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시장이 하루 사이에 크게 하락하면서 중요한 이평선을 단기적으로 또 모두 하방 이탈했습니다. 자, 가격이 하락한 이유는 단기적인 이유와 중장기적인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에도 어, 투심 약화와 피로감이 강화되고 있는 모습들은 확연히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흐름들이 장기적인 추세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무료 라이브가 진행됩니다. 관심 있으신 구독자님들께서는 댓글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전반적으로 거시경제 상황과 더불어서 비트코인이 하락한 원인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월별 비트코인의 수익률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대략적으로 팔월이 마이너스 칠 점 사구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였는데 하루 사이에 굉장히 많이 하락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반감기가 있었던 해 이천이십 년과 이천십육 년을 보시면은 팔월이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을 때 구월은 플러스였고 팔월이 플러스였을 때는 구월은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래서 두 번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한 적은 없는데 만약에 팔월에 큰 폭으로 마이너스로 마감을 하게 됐을 때는 구월이 플러스로 움직이게 될 가능성들이 조금 더 커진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물론 사이클이 동일하게 나타나진 않습니다. 언제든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사이클을 관찰한 결과들은 과거와 상당히 유사하게 흘러갔다라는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감기가 있었던 그 해에는 늘 사 분기는 다 플러스로 마감하는 움직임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은 기간에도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지를 함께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한 이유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앞서 계절적인 추세가 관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복합적으로 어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적으로 시장에서는 지난 주말 랠리에 따른 이익 실현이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 요인으로 지목됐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움직임들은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on-chain 지표 중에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된 이 단기 보유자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수만 개가 이동한 것들을 확인을 했는데 그 물량들이 단기적으로 풀린 것일 가능성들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직접적으로 지금 이런 움직임들을 가져간 것은 결국은 거시경제적인 불확실성이 단기적으로도 지금 커졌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 중요한 요인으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와 금요일에 피씨이 지표 발표 이런 것들이 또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규모로 이 물량들을 가지고 있는 기관들이나 세력들은 이런 불확실성 요인들에 의해서 가격이 움직이는 부분들을 굉장히 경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기다가 지금 지정학적 이슈와 더불어서 대선 불확실성, 그리고 계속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속 시원하게 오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시장의 피로감들도 분명히 반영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외신에서는 이더리움과 톤코인의 어떤 지지부진한 움직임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단기 하락세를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파운데이션 이 재단에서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도한 정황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톤코인 같은 경우 텔레그램의 창립자인 이 파벨 두로프의 구금이 길어지면서 불확실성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시가총액 탑 텐에 올라있는 대표적인 프로젝트들이 많은 부대낌들을 겪고 있는 것들도 분명히 일정 부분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미국 삼 대 지수 살펴보시면은 삼 대 지수가 모두 다 이 보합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서 어떤 신중함과 경계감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죠. 네, 그리고 최근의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요 시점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움직임이 상당히 커플링을 가지고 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 지수가 계속해서 하강 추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 달러 인덱스가 중요한 지지 구간에 와 있다라는 또 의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반등을 하게 되면은 비트코인의 약세를 추가적으로 이끌 수 있다. 또 이런 불확실성과 불안감에 대한 부분들도 시장에 이 커뮤니티에서 나오고 있는 의견들인데요. 우리가 비트코인 가격의 하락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인 이유들, 어, 장기적인, 단기적인 이유들, 불확실성 요인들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언급을 해봤는데, 사실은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많이 하락한 근본적인 이유는 전체적으로 펀더멘탈 자체가 낮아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나스닥과 관련된 이슈이지만 나스닥보다도 더 많이 하락하는 움직임들을 가져온 요인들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열기와 그리고 이 활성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증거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지표는 네트워크의 사용성을 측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 활성 주소입니다. 지금 활성 주소의 수가 계속해서 지금 하락의 추세들을 이어가고 있고, 최근에 들어서도 계속해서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네트워크의 활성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전송량인데, 전송량도 계속해서 줄어드는 움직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고래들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지만 굉장히 광범위한 어떤 대중들의 채택이 늘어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런 움직임들은 선물 시장의 어떤 트레이더들의 움직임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 가격과 순청산량, 변동성 간의 어떤 비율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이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로 가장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삼 년 동안에도 이 정도까지 어떤 투심이 낮아졌던 구간들은 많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트레이더들이 지금 보시면은 요 두 구간들로 집계가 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트레이더들이 더 높은 위험 포지션을 취할 의향이 적다라는 겁니다. 즉 지금 단기적으로 투기적인 관심이 시장에서 상당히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 청산의 지배력의 삼십이 평선을 살펴봤을 때, 어, 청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롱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얘기는 시장이 상승 추세의 어떤 모멘텀들을 단기적으로는 지금 잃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상위 삼 대 거래소의 펀딩 레이트 칠 일 이평선으로 살펴봤을 때도 중립 구간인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강력한 랠리를 축적하기 위해서 어떤 모멘텀들이 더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엠브이알브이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중립 구간에 다가왔습니다. 이 구간이 과거에도 굉장히 중요한 구간들로 작용을 했는데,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을 하는가에 따라서 추세적인 변동성들이 가능한데, 만약에 이 구간을 하방 이탈하게 됐을 때는 추가적으로 더 큰 변동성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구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 구간들을 반등하고 올라갈 가능성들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우리가 시장을 계속해서 신중하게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네, 투심이 약화되고 있는 지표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정 부분들은 글래스노드가 어제 또 발표한 주간 보고서를 좀 참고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시장의 어떤 단기적인 흐름들을 굉장히 좀 bearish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결정적으로 지금 아직까지 시장의 활력이 살아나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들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주체들의 어떤 어, 유의미한 흐름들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시장의 반등을 이끄는 어떤 핵심적인 요인들은 현 시점에서는 거래와 기관들 그리고 이 세력들의 축적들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지난 삼십 일간의 장기 보유자들의 어떤 매집 추세들을 살펴보면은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또 매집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점 이만 비티씨가 무려 증가를 했는데요. 그만큼 장기 보유자들은 이 시장에 대한 굳건한 믿음들이 전혀 꺾이지 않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크립토퀀트의 분석에 따르면은 장기 보유자들이 현재 천사백팔십이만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고, 이 물량은 총 공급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즉 아직까지 이 장기 물량들이 단기 보유자들에게 넘어가는 시점들에서 큰 상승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런 출발들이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미국에서 출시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유입도 이월과 삼월 동안의 어떤 폭발적인 상승 추세들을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꾸준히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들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총 구십일만 칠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어, 매집을 했습니다. 그만큼 전통 금융들은요, 비트코인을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동성이 풀리는 그 기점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의 가파른 상승세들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국내 크립토퀀트 분석가의 의견을 좀 참고를 해보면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비트코인에 실현되지 않은 이 손익 추세를 분석했을 때 반감기 직후에 상당히 비슷한 패턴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낮은 수치들을 유지를 하고 있다가 그 이후의 가격 추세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가격이 상승 랠리를 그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리얼비전의 암호화폐 분석가입니다. 제이미 쿠치의 의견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분석가는 달러 인덱스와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한 관계성들을 중요하게 주목을 하면서 거기에서 어떤 패턴과 사이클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지금 바나나 모양으로 반등할 수 있는 이 구간들에 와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과거 두 번의 강세장 사이클에서 달러 인덱스가 최고 또 정점을 찍은 이후에 일 년 내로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일 년에 이제 도달하지 않은 것이죠. 요 정도까지의 어떤 구간들이 남아있는데, 과거 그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에는 천 퍼센트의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백칠십팔 퍼센트 상승을 기록을 했는데, 현재까지는 대략적으로 삼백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일 년의 정점이 끝나는 그 구간에 대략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십오만 달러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구간들을 겪고 있지만, 그럼에도 장기적인 추세에서는 상승의 추세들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다라는 의견들이 지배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몇 가지 또 추세와 관련해서 시장의 분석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크립토 베이직이라고 하는 외신에 따르면은 비트코인이 육 개월간의 재축적 단계를 거쳐서 오는 구월에 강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시티은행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신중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암호화폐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의 경제 연착륙 여부를 굉장히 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검색량이 감소가 되고 있고 네트워크의 활동도 감소하고 있는데 선물 펀딩 비율도 이달 들어서 일시적으로 음수로 돌아섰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미국 경제가 경착륙이냐 연착륙이냐 이 여부가 분명해질 때까지, 즉 불확실성이 일정 부분 해소되기 전까지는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유의미한 자금이 유입되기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단 팔월에 시장 조정이 계속 일어나고 있지만 그럼에도 스테이블 코인의 유통량은 늘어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만큼 유의미한 추세들, 강세 추세들이 발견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백이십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분석가입니다. 라크 데이비스 같은 경우는 향후 삼 개월 동안에 암호화폐 시장에 대형 호재들이 많지만 아무도 충분히 낙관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지 않은 것 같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삼 주 후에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칠십일 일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 거기서 첫 암호화폐 친화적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사 분기 중에 에프티엑스 파산 관련해서 무려 백육십억 달러의 현금 채권 상환이 가능한 상황, 그리고 중국의 암호화폐 금지령 해제에 대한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고, 러시아가 국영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는 등 지금 암호화폐에 엄청난 호재들이 즐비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아직까지 대중적으로는 이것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폴리마켓에서는 오십 대 사십구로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우위에 있는데 요 결과들은 아직까지는 암흑 속입니다. 결과들의 흐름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코인데스크 같은 경우는 이 오 개월간의 조정을 겪으면서 투자자들의 인내심을 시험을 했는데 과거 사례를 볼 때 지금과 같은 낮은 변동성은 결국은 폭발적 랠리의 예고일 수 있다. 또 이런 분석들을 내기도 했습니다. 네, 시장이 전반적으로 단기적인 악재를 거치고 나면은 장기적으로 강세 전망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확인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신중하게 시장을 함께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씨브이디 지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고래 움직임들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모든 고래들과 개인들, 모든 주체들이 물량을 던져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매도세가 훨씬 더 우위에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그만큼 크게 하락을 한 것이겠죠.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중요한 이평선을 모두 다 하방 이탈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추세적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알에스아이를 봤을 때도 이평선을 하방 이탈하고 오십을 하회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하락 추세로 지금 전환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점에서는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내려갈지를 확인하면서 중요한 구간들에서 또 buy the dip을 하는 전략들을 가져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기점으로 봐야 되는 것이 오십칠 점 칠 케이를 일 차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지금 오십팔 케이 부근, 거의 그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만약에 또 도달하게 됐을 때는 요것들이 하방이 이탈할 가능성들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봐야 되는 중요한 구간이 대략적으로 오십오 점 칠 케이 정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기술적 분석에서도 중요한 구간들이고, 지금 보시면은 요 구간들이죠. 그리고 이 바이낸스 트레이더들의 이 실현 가격이 위치하고 있는 구간과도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갖다가 기점으로 해서 buy the dip 구간들을 결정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추세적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요 세 개 이평선을 갖다가 돌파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육십 케이에 빠르게 좀 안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매수와 매도세가 어떤 쪽으로 더 균형을 이루고 어떤 쪽이 더 힘을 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네, 전체적으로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 살펴봤을 때는 지금 롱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청산을 당했습니다. 연쇄적으로 다 청산을 시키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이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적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숏 포지션이 지금 육십이 점 구 케이와 육십삼 점 육 케이 그리고 육십사 점 일 케이에 굉장히 좀 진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가격이 다시 한 번 더 주요 이평선들을 회복하게 됐을 때는 이 구간들을 또 빠르게 청산을 해서 가격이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는 언제나 굉장히 많은 청산에 의해서 오를 때도 급등을 하고 내려갈 때도 급락하는 움직임들을 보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시장이 단기적으로 어떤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은 이 거시경제 환경들이 또 해소가 되고 불확실성들이 줄어들게 되고 또 새로운 소스가 나오게 되면은 언제든 크게 반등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유알피디 상으로도 중요한 구간 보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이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고 바로 하단 구간이 오십팔 점 팔 케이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상방에는 굉장히 높은 구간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상단에는 대략적으로 육십 점 삼 케이와 육십일 점 일 케이 그리고 육십이 점 육 케이 요 구간들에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들이 공통적으로 보시면은 앞서 기술적인 분석의 이평선과 굉장히 맞닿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알피디 상으로도 결국은 주요 이평선을 상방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